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제가 얼마 전에 예꿈동에 설교를 하러 갔다가 만난 본문입니다. 어, 무심코 자주 읽던 본문이었는데요. 그날따라 설교를 준비하는 그날따라 전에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게 하는 감동을, 어, 감동을 받으, 받게 된 예, 그런 본문이었습니다. 저는 종종 제가 이렇게 목회자로서 뭔가 이렇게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못하는 것도 많고 약점도 많은 사람이라 그런데요. 그런데 이제까지 계속 이 역할을 버텨올 수 있었던 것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하게 되는 그런 말씀과의 씨름에서 주시는 이런 감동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음, 흔히 사도행전은 유력한 두 명의 사도들에 대한 어, 기록이라고 소개되곤 하죠. 이 두 명의 사도는 베드로와 바울입니다. 전반부는 베드로, 후반부는 바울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니 그렇게 소개하는 것도 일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베드로와 바울은 뒤서거니 앞서거니 하면서 서로의 등장을 준비하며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대목은 사울의 회심 순간에 대한 증언 직후입니다. 핍박자가 사도가 되다니, 이것은 하나님이 승리하신, 어, 하나님의 승리가 선언되는 그런 순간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이 바뀌고 그에 따라 역사가 뒤바뀌는 위대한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갑자기 다른 길로 새어버립니다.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 갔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이야기가 끊어지는 것이죠. 어, 누가는 드라마 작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끊는 타이밍이 기가 막힙니다. 바울을 대신하며 등장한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애니아 그리고 다비다를 거쳐 자연스럽게 지중해 해변가의 도시인 욥바에 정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북쪽으로 멀, 멀지 않은 곳의 해변 도시인 가이사랴에 이제 그 고넬료를 만나기 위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고넬료와의 만남은 사도행전의 중요한 전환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베드로는 이 만남을 통해 예루살렘의 공의회, 그러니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능하냐 불가하냐 하는 그 논쟁이 있었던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 고넬료를 만난 경험 때문에 바울의 편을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을 향한 이 복음의 전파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강변하게 되죠. 그래서 복음은 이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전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위치와 역할을 이해하면 어, 여지없이 베드로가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는 바울의 어, 선교를 돕기 위해 고넬료를 이제 만나게 된, 되죠. 그 만남을 수원하, 수월하도록 하기 위해서 해안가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애니아를 만나고 그리고 다비다를 만나기 위해서 해안가로 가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사도행전의 흐름을 정리하면 뭔가를 놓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위대한 사도들이 온갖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그들을 중심으로 서사가 흘러가는 것을 우리는 때로 지나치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곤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비다, 애니아, 고넬료를 복음의 확장을 위해 단지 거쳐가는 어떤 하나의 지점으로, 통과점으로, 또 조연들이라고만 생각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은 사도들의 위러, 위대한 사역만이 중요하다는 생각, 이러한 조연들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로 대체되고 교체되는 것이 가능하다는 생각을 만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만 의미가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도 가능해지겠죠. 한동안 고지론이 유행했던 것도 어쩌면 이런 성경 읽기 방식이 우리에게 익숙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고지론에 대한 고지론이 무엇인지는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성공해야지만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압축적으로 고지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러나 정말 애니아, 고넬료가 이런 용도로 나타났다가 사라져도 되는 그런 사람들일까요? 오늘 본문의 다비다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냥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그냥 통과하는 하나의 어떤 지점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은 걸까요? 평범한 사람들이 쉽게 잊혀지고 사도와 같은 인물들을 위해 이용되었다가 또 대체, 대체되곤 하는 것 괜찮으십니까? 분명히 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에는 작은 일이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든 인격이 아무리 보잘것없이 여겨지는 사람 그 누구라도 언제나 인격적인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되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리만 채우는 숫자가 아닌 소중한 존재로 여겨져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촌부라도 이야기를 매끄럽게 하기 위해 활용되는 그리고 동원되는 소재나 조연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비다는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기 위해 거쳐간 쉽게 잊혀져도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다비다는 큰 욕심도 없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재주와 능력으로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애쓴 사람이죠. 자기 동네를 떠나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마 베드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다비다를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 덕분에 겨우 다비다를 알게 된 것이죠. 베드로가 없었다면 이 애니아, 다비다, 고넬료 이 중에서 누구를 우리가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다비다를 통해 하나님은 과부들을 보살피십니다. 과부들은 누구입니까? 가난한 자들의 명사처럼 여겨지는 사람들 아닙니까? 사회에서 가장 낮은 수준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대표해 줄 사람이나 그들을 보호해 줄 사람이 없는 그런 이들이죠. 다비다 덕분에 욥바의 공동체 안에서 과부들은 죽게 되도록, 망하도록 버림받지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비다는 왜 이런 과부들을 보살피는 삶을 살았을까요? 그리고 그런 과부들을 보살피는 삶이 어떻게, 왜 가능했을까요? 어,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던 단어인 것 같은데요. 해방신학에서는 인신론적 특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이 인신론적 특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곤 하는데요. 가난한 사람들, 고통을 경험한 사람들, 결핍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뭔가를 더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뭔가를 더 특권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결핍을 경험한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더 이해하고 더 공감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해방신학에서는 이런 가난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 결핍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신앙, 어, 해방신학만 그렇습니까? 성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약자와 또 비주류에 밀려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소수자, 이주민과 어린아이들, 여성들의 눈을 통해, 그리고 그들의 입을 통해 성경을 적어내려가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는 무수한 사람들, 사실 비주류에 속했던 사람들입니다. 제자들도 그렇죠. 그 당시에 유대교에서 밀려나는 사람들, 유대교의 주류에 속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뒤따르는 이 제자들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뭐 다윗과 같은 인물들, 그리고 사사기에 나오는 여러 사사들을 일면을 살펴보아도 역시 그들은 주류에 속하지 못한, 늘 항상 언저리를 맴돌고 변두리를 맴도는 그런 비주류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약자들이었죠.
하나님은 왜 그런 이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맡기셔서 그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가도록 하시는 걸까요? 왜 그런 걸까요? 어쩌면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속마음을 더 잘 드러내고 또 반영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들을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진리의 속살이 온전히 드러날 수 없다라고, 보여질 수 없다라고 여겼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천십이 년에 한 정치인은 자신의 그 당대표 수락연설 때 한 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버스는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입니다. 이 버스는 서울시 구로구 가로수 공원에서 출발해서 강남을 거쳐 개포동 주공 이 단지까지 대략 두 시간 정도 걸리는 노선 버스입니다. 이 버스는 차고지에서 새벽 네 시 정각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출발지에서부터 좌석은 만석이 되고 버스 사이 복도 길가, 길까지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바닥에 다 앉는 진풍경이 매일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버스를 타시는 분들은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네 시에 버스를 타고 새벽 다섯 시 반이면 직장인 강남의 빌딩에 출근해야 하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이분들 말고도 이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 누구도 새벽 네 시에 출발하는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가 출발 전부터 거의 만석이 되어서 강남의 여러 정류장에서 오십 대, 육십 대 아주머니들을 다 내려준 후에 종점으로 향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아들, 딸과 같은 수많은 직장인들이 일하시는 빌딩을 드나들지만 그 빌딩에 새벽 다섯 시 반에 출근하는 아주머니들에 의해서 청소되고 정비되고 있는 줄 의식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름이 있었지만 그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습니다. 그냥 아주머니입니다. 그냥 청소하는 미화원일 뿐입니다. 존재하되 그 존재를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함께 살아가는 그런 분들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들리십니까? 어쩌면 귀찮은 이야기, 또 쓸데없이 감정적인 이야기로 들리시는 분들도 계시겠, 계시겠죠. 저는 이 연설을 얼마 전에야 접했는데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에 이 정치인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의 첫 차로 출퇴근하는 그들의 고단한 삶이 제 시야에 선명하게 잡혔습니다. 그 이유는 버스 번호는 같지 않지만 제 어머니 역시 새벽 첫 차를 타고 강남으로 출근하시는 청소노동자로 삼십 년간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결핍의 경험은 이렇게 사람들을 발견하게 합니다. 어디에선가 사람 취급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도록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무심코 수능날이 되면 수능 보러 가는 친구들을 응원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자리에 특성화고를 다니거나 취업을 준비하는 아이들이 있거나 혹 수능과는 상관없는 발달장애인의 부모가 있다면 우리가 무심코 한 응원은 그들의 마음을 주눅들게 하고 초라하게 만들지 모릅니다. 우리는 주류의 경험과 생활 방식과 사고 방식에 익숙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삶에서 예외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깜빡깜빡합니다. 무감각해지고 둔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은 비주류의 경험을 하는 사람들, 예외적인 경험들을 하는 사람들을 쉽게 고려하지 않습니다. 차별적으로 느껴질 말, 마음을 헐게 할 말을 무심코 던지곤 합니다. 주보에 보시면요, 다들 주보 있으시죠? 예, 주보에 보시면 맨 뒷면에 예배를 소개하는 그런 장, 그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징검다리 옆에 뭐라고 적혀 있죠? 중고등학생이라고 적혀 있죠. 저는 이 단어가 청소년들의 주류적인 경험을 표현하는 단어 같아서 이 단어를 볼 때마다 내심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어느 누구도 소외되거나 어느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그냥 청소년이라는 단어로 바꾸고 싶습니다. 제가 너무 예민한가요? 그러나 인식론, 인식론적 특권을 가진 사람들은 무심코 사용하는 익숙한 말이 예외적인 경험을 하는 이들에게 가할 충격을 압니다. 물론 결핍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결핍은 우리에게 이러한 특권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것을 알게 하고 보게 하는, 사람들의 사정을 헤아리게 하는 그런 특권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많은 약점을 만들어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지만 저는 노래를 못합니다. 찬양 인도자가 없는 징검다리에서도 찬양을 이끌어야 하는 매주가 매 순간이 참 곤욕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노래를 듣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제가 자랄 땐 워크맨이나 카세트 플레이어로만 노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약점을 고스란히 드러내야 하는 순간에 한 장면을 떠올리는데요. 한 장면이 떠오르게 종종 떠오르곤 하는데요. 그 떠오르는 장면은 노래를 듣고 싶어도 카세트 플레이어가, 플레이어가 없어서 노래를 듣지도 연습하지도 못했던 한 아이의 모습입니다. 흔히 청소년기는 뇌가 재구성되는 시, 시기라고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 시기에 경험해보지 못한 것은 개발되지 않은 상태로, 미숙한 상태로 그렇게 남겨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시기에 배우지 않으면, 청소년, 청소년 시기에 경험하지 않으면 그 경험은 그 개인의 인생에서 그냥 제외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약간 엇나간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징검다리 아이들에게 늘 하는 이야기는 때때로 아이들의 경험과는 직접, 아이들이 하고 있는 현재의 경험과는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는 것 같더라도 좀 더 큰 세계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어 가시고자 하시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를 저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어른이 되었을 때에 그 이야기로부터 철저하게 소외되기 때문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지금 시간을 되돌려서 저에게 다른 사람을, 다른 삶을 살도록 해줄까 물으신다면, 그래도 저는 제가 경험했던 결핍을 통해서 알게 된, 보게 된, 그리고 헤아리게 된 이 인식론적 특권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노래는 목사에게는 약점이지만 목사가 아닌 자연인으로서 투명 인간처럼 여겨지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는 것이, 누군가의 고통을 한 번 더 헤아릴 수 있다는 것이, 예민할 수 있다는 것이 그야말로 특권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다비다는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가 어떤 경험을 했기에 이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의 필요가 그 눈에 밟혔던 것인지 눈에 보였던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다비다가 스스로 과부였을지도 모르죠. 아무튼 다비다가 죽게 되자 그녀가 생애를 바친 사역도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이 나약한 사람들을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나약한 사람들에게 누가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필요를 돌보며 그들을 돌봐주겠습니까? 과부들이 지금 입고 있는 속옷과 겉옷은 다비다가 이 과부들을 사랑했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겠고요. 이제 이 과부들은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그런 상징과 같았을 것입니다. 또한 하다만 뜨개질감과 바느질감이 가득한 이제 막 죽은 여인의 가난한 작은 다락방은 이 과부들이 얼마나 위태로운 지경에 내몰렸는지를 우리에게 쉽게 말해줍니다. 그러나 안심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은 과부와 나그네 고아들을 늘 살피시고 그들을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 사람들, 투명인간 취급당하고 영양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여겨져서 언제나 구석으로 내몰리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눈여겨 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책임질 방법을, 살리실 방법을 반드시 찾고 마셨을 것입니다.
이 평범해 보이는 다비다와 같은 사람, 이 다비다와 같은 이 사람이 하나님께도 평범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투명인간 취급 당할 만한 사람들이고 또 비주류로 변두리로 밀려날 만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의 긴박한 이야기를 멈추고 예수님의 수제자인, 지금 교회의 첫째 가는 지도자인 베드로를 앞장 세워서 다비다와 과부들의 이야기를 지금 꺼내오고 계십니다. 의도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단지 몇 사람에 의해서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힘께나 쓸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의해서, 재력 좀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또 유명한 목사에 의해서 이끌려온 것이 아님을 구태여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 아닐까요? 언제나 교회를 이끌어왔던 사람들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인생의 큰 슬픔 하나를 지고 살아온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우리와 같은 이름도 없이 평생 수고하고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존중해왔던 평범한 사람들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여전히 교회를 지켜왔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눈물과 땀, 말없는 그 수고가 이 교회를 이루어왔습니다. 교회 학교에서 아이들과 어울리며 늘 자리를 지키시는 그 성실함의 수고가 아이들을 키워냈죠. 그리고 찬양대의 헌신은 우리의 예배를 더욱 풍요롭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경조부의 위로는 우리가 슬픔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버티고 다시 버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작은 작은 수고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라기는 평범한 우리들의 수고, 또 가려진 데를 보기 원하는 우리의 예민함이 우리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더욱 살맛나는 곳으로 가꾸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